가치 가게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소중한 가치를 실천하는 가게를 말하는데요. 문화도시 조성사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현장을 소개합니다.
작고 사소한 시작이 나중에는 큰 결과를 가져오는 나비 효과가 지역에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상인들이 마음을 모아 지역의 특성을 반영한 가치를 실현하며 발전과 변화를 꿈꾸는데요. 작은 실천이 소중한 가치가 되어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현장으로 안내합니다. 김해의 한 카페. 베트남과 캄보디아 결혼 이주 여성이 일하는 직장입니다. 평소 커피를 좋아하는 이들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어 직업 만족도가 높은데요. 특히 일을 하다가 같은 나라 손님을 만나면 더 즐겁습니다.
주문해 드릴까요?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네, 저 베트남인데요.
아, 그래요? 저 베트남 사람인데요. 아이고, 반가워요.
아, 반갑습니다.
<laughs>
커피 전문점에는 다양한 나라의 언어로 쓴 메뉴판이 갖춰져 있는데요. 한국말이 익숙지 않은 외국인 손님도 편하게 이용하길 바라는 작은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여기 베트남어로도 나오고요. 한국어로도 나오니까 너무 좋아요.
외국인 거리에 있는 카페는 한국 사람뿐 아니라 결혼 이주 여성을 직원으로 채용해 운영합니다. 모두에게 편견 없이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며 지역 주민과 외국인이 함께하는 매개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카페 때문에 선주민, 이주민이 많이 동화되었거든요. 앞으로도 함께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향수를 만드는 한 공방. 내 취향대로 원하는 향을 골라 나만의 향수를 만들 수 있어서 인기인데요. 손님이 좋아하는 향을 고르고 나니 다른 매장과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조금 뿌듯한 것 같긴 해요. 그냥 한 번 쓰고 다 버리는 것보다는 반복해서 제가 그러니까 활용을 하니까 나은 것 같습니다.
새로운 상품도 살 수 있지만 재활용 병이나 쓰던 향수병을 가져오면 공병에 향수를 덜어갈 수 있는데요. 가격까지 할인해 줍니다. 향수 가게 특성상 선물용 포장이 많아서 한 번 쓰고 버리는 플라스틱 쓰레기가 많았는데 종이 포장지로 바꾸고 다회 사용 제품을 사용하며 환경 보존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작하는 거지만 저로 인해서 다른 손님분들이 또 영향을 받고 주위 가게분들도 좀 영향을 받으면 그게 조그마한 실천이 아니라 더 큰 실천으로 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김해의 한 국밥집입니다. 국밥과 반찬으로 이웃에게 한 달에 한 번 나눔을 실천하는 가게입니다. 나보다 어려운 이웃에게 음식 나누는 걸 당연한 일로 생각하며 이십여 년의 세월 동안 묵묵히 봉사했습니다.
베풀면 또 나중에 그 더만큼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내 손으로 만들어가지고 맛있게 또 드리면 맛있다고 할 때 이렇게 부족한 느낌, 세상이 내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오늘은 식당에 가치 활동가가 방문했습니다. 그동안 사장님이 몰래 하던 봉사를 가치 활동가가 발굴해 나눔 가치 가게로 인증받았는데요. 가치 활동가들은 이처럼 가게 사장님들이 의미 있는 가치를 함께 실현해 나갈 수 있게 든든한 지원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막상 혼자서 계획을 하고 실천하기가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사장님들이랑 얘기를 하고 더 재미난 뭐 네트워킹을 진행을 한다든지 다 같이 봉사를 한다든지 하는 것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문화도시 조성 사업으로 진행하는 가치 가게 사업은 다양성, 환경, 나눔 이외에도 예술과 역사 등 의미 있는 가치를 찾아 실천하는데요. 가치 가게들의 작은 움직임을 통해 지역의 발전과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당장은 어떻게 보면 티가 안 날 수도 있고 작은 실천이지만 이런 작은 것들이 계속해서 확산이 되고 이루어진다면 분명히 지금보다 아름다운 우리 동네, 뭐 우리 김해 이렇게 지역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실천하는 작은 가치가 쌓이고 쌓이면 우리 사회를 바꿀 수도 있는데요. 작지만 소중한 가치를 실천하는 가치 가게들이 널리 퍼지길 바라봅니다.